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주영광 침례교에서 나온 거리 설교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해 놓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하늘나라에 갈 수 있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이 사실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쉬운 일인데도 우리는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은 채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져 있으나 그 후에는 심판이 정해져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은 태어나서 짧게는 몇 년, 길게는 몇십 년을 살다가 한 번은 누구나 죽임을 당합니다. 저는 사람은 누구에게나 맞는 그 죽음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은 정말 어떤 마음으로 그 죽음을 맞이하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구원을 받으셨습니까? 교회를 다니냐고 묻는 것이 아닙니다. 봉사를 했느냐고 묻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을 많이 했느냐고 묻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셨는지, 정말 그 마음속에 있는 죄를 다 사면을 받고 지금 내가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오늘 밤 나에게 죽음이 찾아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디로 가실 수 있는지 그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사람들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굳이 알고 싶지 않은 것처럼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거부한다고, 내가 모른 체 한다고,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일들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에게는 반드시 한번 그 일이 우리 앞에 닥친다는 것입니다. 내가 숨을 쉬고 살아가고 있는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살아 숨을 쉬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구원을 받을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을 믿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믿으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너의 집도 그러하겠다고 성경에서는 약속하셨습니다. 사람이 태어나 살다가 한 번을 맞이하는 그 죽음 앞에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으로 그 죽음을 맞이하겠습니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음을 맞이하면서 두려움에 벌벌 떨고 죽음의 사자가 눈앞에 나타났을 때 오금을 저리고 정말 무서워서 어쩔 줄 모르면서 그 죽음의 사자가 끌고 가는 그대로 끌려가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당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여러분이 그 마음속에 죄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 죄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선택을 하든 안 하든 여러분의 죽음 이후에는 지옥의 문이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부르고 계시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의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해결해 놓으시고 우리를 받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모든 자들은 그의 머리 위에 하나님의 진노가 쌓여 있다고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떤 교회로 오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살든 상관이 없습니다. 어떤 삶을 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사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라는 내 앞에 죽음이 닥쳐왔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선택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원래 지옥은 사람을 위해서, 인간들을 위해서 만든 것이 아닙니다. 타락한 사탄과 그의 마귀들과 그를 따르는 천사들을 위해서 지옥을 만들어 놓았지만 그 사탄과 마귀를 따라 죄를 짓고 그 마음에 죄를 가지고 있으면서 세상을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죽음을 맞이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그 마귀와 천사들을 예비한 영영한 지옥불에 들어가라. 주님께서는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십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이 언제까지 일 거라고는 여러분 생각하지 마십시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지옥을 면할 수 있는 모든 길을 다 예비해 놓으셨는데 여러분들이 그 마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의 자비를 베풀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백 퍼센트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또한 백 퍼센트 진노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모든 길을 다 예비해 놓으셔서 백 퍼센트 사랑이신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려서 죽게 만드는 것 같이 마찬가지로 사랑을 베풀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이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베풀어 놓으신 모든 축복을, 영원한 천국을, 영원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모든 사랑의 선물을 거절하는 순간 여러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진노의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여러분들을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영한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 불 속에 던져 넣겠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세상에서 말하는 위인전이 아닙니다. 성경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논어나 맹자나 세상에 유명한 그런 책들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시고 그 말씀이 사람들의 마음을 곳곳이 드러나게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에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마지막에는 그 교주의 말이 또 그 교주의 교리가 그 교주가 구원자라는 것을 그들은 잘못 믿고 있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사람에게 구원자라는 이름을 준 적이 없다고 사도행전에서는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 세상에 어떤 구원자도 사람 이름으로 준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영이 사람의 몸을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구원, 인간은 누구든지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 말은 무슨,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의 구원자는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장사 지내셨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여러분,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한, 부활해서 다시금 하늘로 승천하신 분은 이 세상에 유일하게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머지않아 다시 오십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공중에서 휴거될 날들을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물론 휴거될 날은 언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 그때와 시기는 너희가 알 바 아니라고 했지만 이 마지막 세대에 주님은 언제 오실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을 공중으로 데리고 올라가신 다음에 이 땅에는 어마어마한 지옥문이 열리는 대환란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믿지 않겠지만 성경에는 분명하게 칠 년 대환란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에 기록해 놓았고, 정말 지옥 같은 일들이 이 땅에 벌어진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가 세상에 나타나서 온 세상을 통합하고 그 통합하여 짐승의 표를 사람의 이마나 오른손 안에 인장을 받게 해서 물건을 사고 파는 일들을 그들은 하게끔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 표를 받는 순간 그 사람은 영원한 지옥에 자기 혼이 팔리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방법이 있는데 굳이 사람들은 그 방법을 택하지 않고 어려운 길을 택하고 있습니다. 칠 년 대환란이 이 땅에 벌어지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돼 있고 그 죽음 앞에 누구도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누가 죽을지 어떻게 살지 아무도 모르고 그 적그리스도에게 경배를 해야만 먹고 사는 시대가 열리는데 그 칠 년 대환란이 끝나고 나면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이 철저하게 이기주의로 치닫고 있는 이 시기입니다. 주위에서 자기에게 싫은 소리 한마디만 해도 흉기를 들고 사람을 위협하거나 층간소음으로 사람을 죽이거나 아무 이유 없이 묻지마 폭행을 하거나 묻지마 살인을 하는 일들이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번번이 일어나고 있는 일들인데 이 일들이 우리가 당하지 않는다고 누가 보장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 갈수록 더 혼돈과 어려움에 처해질 수밖에 없는, 정말 무질서의 세계가 열릴 수밖에 없는 시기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여러분들 마음에는 평화가 없고 평안이 없습니다. 무엇으로 그 평안과 안정을 취하려고 합니까? 여러분, 술과 담배, 게임, 기타 등등 여러 가지로 세상의 것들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채워보려고 하지만 그 마음은 여러분 채워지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한 가지 방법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그 한 가지 사실 외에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평안이나 안심을, 안정을 누릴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하게 아시고, 이 지금 좋은 시기에 하나님께서 부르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받아들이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영접하라고 주님은 오늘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길을 지나가시는 분들은 이 소리를 한 번쯤 들었다면 여러분 오늘 밤 안에 여러분들 앞에 죽음이라는 단어가 닥쳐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떤 길을 가야 되는지 한 번쯤 되돌아보시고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나 반드시 죽음은 맞이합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예외가 있다면 우리가 무슨 걱정을 하겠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이 사람에게 정해져 있다고 말씀한 것과 여러분들이 아는 것 같이 지금까지 어떤 사람도 죽음을 맞이하고 맞이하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하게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살면서 기회가 많이 오진 않습니다. 여러분께서 이 설교를 들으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한 번의 기회가 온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뒤에 후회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죽음 이전에 분명하게 구원을 받았는지 구원을 받지 않았는지 냉정하게 판단하시고, 구원을 받지 않고 내가 죽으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면 여러분, 성경 말씀에는 여러분들이 천국에 갈 수 있는 구원의 복음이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기록된 성경 기록 외에는 어떤 것도 우리에게 구원을 줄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하게 아시기 바랍니다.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 이단 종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들이 왜 그들을 따라갑니까? 그들도 구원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구원을 받는 방법을 모르는데 그 사람들이 자기가 구원자라고 하니까 거기에 구원이 있는 것처럼 쫓아가서 그들은 사이비 교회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오늘 밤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오 년 후에, 어떤 분들은 십 년 후에 누구나 한 번쯤 맞이하는 그 죽음 앞에서 여러분들이 과연 내가 어디로 갈 것인지, 정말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아니면 마귀와 그의 천사들을 위해서 예비된 영원한 지옥에서 고통을 당하는 것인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이 진지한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